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인생 모든 문제 끝.
그 사랑에 따라서 기도의 공포를 밝혀야 돼요. 미래에는 하나님 은혜로 중직자가 세워지고 사역자와 후대 렘넌트가 일어나
핍박당해 어려워도 나는 세상을 이기신 주님 품이.
우리 인생의 과거를 돌아
Assurance, Jesus is mine. Oh, what a foretaste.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겁니다.
So our salvation is in God's absolute plan.
그게 로마서에 말하는 구원이에요.
It's the salvation that Romans is talking about.
그게 칼빈 목사님이 얘기한 다섯 가지고.
That's the five things.
중대한 언약을 붙잡고 주께 기도할 때 우리 주위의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소서. 어려움 가운데 주님의 계획을 보며 감사하게 하시고 마음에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사 새롭게 시작하게 하소서. 애통한 심령으로 현장을.
이 축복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At matatanggap natin ang lahat ng biyaya.
까잉 지교를 통해서 복음의 플랫폼이 기도의 파수망대가 또 보좌의 축복 누리는 안테나가 세워진 은혜 까잉 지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Dalangin ko na ang kaingin
많은 사역자와 일꾼이 세워지고 렘넌트가 일어나 절대 언약 세 가지 뜰이 준비되어져 가니 감사드립니다.
At maraming salamat.
특히 어, 헌당 예배를 위해서 한국에서 오신 우리 박대찬 목사님 부자도.
감사하게 하시고 마음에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사 새롭게 시작하게 하소서. 애통한 심령으로 현장을 보게 하사 복음만이 필요한 이유를 알게 하시고 나의 일생이 하나님의 소원에 매여 온 세상에 그루터기를 세우게 하소서.